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철강사로 선정된 포스코가 오랜 연구 끝에 세계 최초로 개발에 성공한 신소재 포스코 고망간강을 소개합니다. 포스코 고망간강은 철에 다량의 망간을 첨가하여 다양한 성능을 구현할 수 있는 혁신적인 신소재입니다. 포스코 슬러리파이프용 고망간강은 가공경화 특성을 활용한 내마모 강재로 마모가 진행될수록 단단해지는 특성을 지닌 소재입니다. 기존 강관 대비 2배 이상의 내마모성을 확보했고, 특히 고품질의 용접 기술을 개발하여 복잡한 조관 공정을 단순화시킴으로써 생산성을 향상시켜 비용 증가의 주원인을 해결했습니다. 슬러리파이프용 고망간강은 oil sand 슬러리 이송 강관, 준설 배사관, 광물 이송용 강관 등에 적용 가능한 최적의 소재입니다. 포스코가 개발한 고강도 내마모 고망간강은 내마모강에 사용하는 고가 원소를 망간으로 대체하여 400에서 450HB의 경도를 구현했습니다. 중심부까지 균일한 높은 경도를 유지하는 특성이 있어 장기간 사용하더라도 내마모 성능이 지속되어 제품 수명이 향상됩니다. 이러한 특성은 건설 중장비, 광산 설비, 군수용 방탄장비 등에 적용하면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비자성 고망간강은 기존 STS 304 대비 저가의 소재이면서 인장 강도, 항복 강도가 높으며 40% 이상의 높은 연신율 특성으로 성형성 및 비자성 특성이 우수합니다. 심한 변형 후에도 비자성 특성이 저하되지 않아 가공이 많은 비자성 구조물, 중전기기, 전자유도장치, 초전도 핵융합발전, 스텔스 기능 분야 등의 최적의 소재가 될 것입니다. 극저온용 고망간강은 영하 196도에서도 우수한 강도와 충격인성을 유지하는 획기적인 신소재입니다. 강재와 용접 재료의 가격 경쟁력이 우수하여 원가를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
포스코의 극저온용 고망간강은 5만 톤 규모의 LNG 추진 벌크선에 세계 최초로 적용했으며 극저온 인성이 요구되는 선박 및 육상용 저장 탱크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포스코의 자동차용 TWIP강은 고탄소 고망간을 주성분으로 가공 경화율이 높고 고강도이면서도 연신율이 좋아 우수한 성형성과 충돌 안전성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 부품을 하나로 일체화하여 부품의 경량화 및 원가 절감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최근 환경, 연비, 안전규제 강화에 대응하여 자동차 경량화 안전성 향상에 탁월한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더 강하고 더 경제적이며 더 혁신적인 신소재 고망간강을 경험해 보십시오. 포스코가 선도하는 기술로 세계 철강의 미래를 새롭게 바꾸겠습니다.
From steel supplier to solution partner. POSCO.